오케이. 자, 이번에는 포인트는 폭망을 얼마나 쿨을 낭비하지 않는 거 보자.
네.
상대 악사가 딸피인데 네 도트 다 걸린 상태에서 우리 힐러한테 붙으면 그냥 상대 힐러 붙어서 때리는 것도 좋다. 아, 그러니까 요거를 방송을 끝나고 난 다음에 꼭 보세요. 네, 다시 돌려보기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다시 돌려보기를. 자, 이번 판은 그냥 암살만 죽어라 깎게. 저도 괜찮아. 암살만 죽어라 까 그냥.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신기한테 붙을 수 있어서 그거 있으면 거기다 분쇄 넣어주면 아주 좋고요.
네.
이거 가혹함 찍으세요. 그냥 가혹함 찍어. 가혹함.
네.
네, 어차피 스턴밖에 없어서. 자, 우리의 포인트는 딜로스를 얻게 얼마나 딜을 많이 뽑느냐, 이게 포인트예요.
네.
아, 근데 정말 간지나게 하려면은, 자, 풀극가 타이밍 때 방태로 했다가 풀극가 끝나고 나면 전태했다 이러면 간지인데 그것까지 바라지 않을게. <laughs> 근데 욕심일 것 같고.
<laughs> 네.
나 암수 들어갈 거예요.
네.
스턴 넣으면 안 돼. 도적한테 스턴 넣어야 돼.
네.
희망.
신망.
오케이, 괜찮아. 해제할 거야. 해제할 거야. 해제.
도적 바로 폭망.
도적 가요. 도적 가요. 이때 폭망 넣으면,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무장해제.
폭망 먼저 뺐어.
무장해제. 무장해제.
무장해제.
좋아요. 어, 무력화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도적한테?
네. 들어갔어요.
무력화 넣어줘야 돼. 회피해요.
피.
회피에 위협 한번 날려줘. 양쪽 둘 다. 위협 한번 날려줘. 그냥.
위협.
오케이. 좋아요.
구축. 못 찍었어요.
오케이. 보축도 빠져. 아, 괜찮아. 아주 좋아. 보축 빠졌잖아. 좋잖아. 오세요. 와야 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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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폭망.
신망. 신망, 신망.
지금 폭망. 아, 신망.
네.
아, 오케이.
폭, 도적 폭망.
오케이. 좋아요. 개세게. 가시 넣어놨고.
그망.
오케이. 좋아요. 개세게. 우리에게 방태란 없어. 그냥 붙어. 우르솔까지. 기상을 타줄 거야. 기상을 타줄 거야.
네. 급, 풀급가, 풀급가.
딜 밀어. 오케이. 괜찮아요. 실명. 나 실명. 어, 아직 생존기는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폭망 삼 초 전. 폭망 삼 초 전.
연막.
폭망, 폭망.
네.
그 안에서 폭망.
도적.
써.
폭망.
딜, 딜 밀어, 밀어, 밀어. 저한테 신망.
네.
무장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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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해제.
무장해제.
저한테 풀까? 아, 그니까 짧아, 짧아. 딜 밀어, 그냥. 딜 밀어, 그냥. 저 까시키고. 나 딜 할 거야, 그냥. 나, 나 무서운 두루야. 둘 다, 둘 다 치명상 걸면 좋아요.
폭망. 네, 걸고 있어요.
네, 오케이. 칼폭 돌아버리지, 왜, 같이. 아, 쿨이 없구나.
칼폭 육, 오 초, 오 초.
오케이.
일 못 잘랐어요.
네, 기사 강타.
칼폭.
오케이. 오케이. 그바 빠진 거.
소멸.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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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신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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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망.
해제할게, 해제할게. 일 초 해제, 해제. 와요, 와요.
폭, 폭망 삼 초.
오케이.
폭망.
음흠. 가시 넣어놨고.
회피.
오케이. 기사 까고, 기사 까고.
네.
다시 도적, 다시 도적, 다시 도적이야.
네.
다시 도적이야, 도적이야. 나 딜 안 줘. 도적 딜 안 줘. 죽여, 죽여.
잡았어.
그렇지! 뭐 이제 좀 전사 같네, 좀. 어, 이제 시원시원하게 딜 들어가네. 느껴지죠, 본인도 지금.
네.
그래, 이게 전사지. 아주 좋아요. 뭔가 이제 전사 나와졌어. 그냥 뭔가 양쪽으로 팍팍 녹잖아, 지금. 아주 좋아요. 그래, 이게 전사지. 음, 아주 좋아요. 음. 이제 봐봐. 양쪽으로 녹고 난리 났잖아요, 지금. 그죠? 막판 갑시다. 아, 아주 성과가 좋아.
네.
성과가 아주 좋아요. 칼폭이 지금 논다고 지금 또, 또, 또 제보가 들어왔어. <laughs> 자, 이기면은, 이기면 자는 거야, 이기면.
네.
이기면 자는 거야. 자, 이거는, 어, 부족을 졸라 까고, 만약에 두루가 옆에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차피 부족은 나한테 붙기 때문에 두루를 때려. 두루를 졸라 때리면, 졸라 때리면은, 분쇄랑 이런 거 걸어놓으면은 어차피 죽기가 와. 그러니까, 만약에 돌진으로 두루를 붙을 수 있으면 무조건 두루를 가요.
네.
두루 도망가자. 그럼 다시 또 죽기가. 이런 식으로 계속 패턴 반복이에요. 그 센 딜은 두루가 잘 도망가니까 그냥 죽기한테 갈아버리세요.
네네. 네.
아시겠죠? 오케이. 이겨야지 자는 거야. 이겨야지. <laughs> 자, 일단은 죽기를 바로 가세요.
네.
죽기한테 암습 갑니다. 아, 자, 죽기 가고. 두루가 나왔지? 그, 자, 지금 까시니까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지.
오케이. 두루 최대한 까고, 아, 땡겨졌나?
주반.
오케이. 주반. 오케이. 칼폭으로 가라! 그냥 갈아버려, 그냥. 먼저 주나?
어이구.
안 돼! 안 돼!
저, 투온, 투온, 투온.
죽지 마! 내 시야를 줘야지! 내 시야를 줘야지 살지!
어. 폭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무장해제를 넣어야지, 무장해제를. 무장해제.
네, 넣었어요.
좋아요. 다시 갈고. 만약에 돌진 쿨이 오면 다시 두루한테 가서 또 두루, 뒤로 하면 돼요.
네.
자, 두루 슬 움직인다. 봐봐. 두루 있잖아. 자, 까시니까 두루 가고. 지금 까시에요. 죽기 까시야.
네.
오케이. 두루 강타까지, 강타까지. 자, 급장 나왔고. 자, 버려, 버려, 버려. 그 악사, 아, 죽기 까면 돼. 다시 죽기 까고.
폭망.
오케이, 좋아요. 탐 한번 각 나올 거예요. 오케이, 나 탐, 아씨. 아, 나 이거, 씨. 아까, 씨, 인던 가가지고, 아, 법사빵, 물빵 넣어놔가지고, 씨. 계속. 괜찮아요? 무장해제 쿨마다 넣어줘, 그냥.
네.
가시야, 가시야. 두루 가, 두루 가, 두루 가. 두루 돌진, 두루 돌진. 오케이, 두루, 오케이, 오케이.
어지. 풀었어요. 거강까지.
오케이. 자, 죽기 까도 돼, 죽기 까도 돼.
네.
지금 우리 일 층으로 내려가, 일 층으로 내려가. 칼폭 돌아 일 층으로 내려가. 애들 펜 너무 많아. 일 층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죽기 까요, 죽기 까요.
주반.
죽기 까고. 자, 두루, 두루, 두루 돌진 박을 수 있으면 박아요.
두루돌진.
응. 계속, 바, 계속 유지해줘야 돼. 콜 때마다. 가시 넣어놨고. 우리 폭망 있어, 지금.
네. 죽기.
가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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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야. 어, 오케이. 무장해제 쿨마다 넣어주시고, 무장해제 쿨마다 넣어줘요.
아, 나 탐해야 돼. 앉았어, 앉았어. 살아줘봐, 살아줘봐. 폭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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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망부터, 폭망부터, 폭망부터.
폭망.
오케이, 제 위치. 상대방 까신가? 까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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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시야. 오케이, 들어가고, 좋아요. 다시 죽기 가도 돼. 죽기 가, 죽기 가, 죽기 가. 이제 둘 M 없어. 딜만 밀면 돼요. 생존기 바로 써, 바로 써, 바로 써.
거지. 거지. 네.
생존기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바로 써야 돼. 이거 한 달만 살면 돼. 자, 폭망 왔다, 폭망 왔다. 폭망 놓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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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딜 밀어, 밀어, 밀어. 제 위치 보시고.
무장해제 좀.
가요. 붙어야 돼. 뒤 없어, 뒤 없어. 뒤 없어, 뒤 없어. 폭망 왔어.
하어제.
우리 폭망 왔어.
폭망.
막여, 막여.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막역.
그렇지. 그래. 이런, 이런 맛이 있어야지. 아, 에너지도 다 썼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좀 약간 감 잡히세요?
많이 배웠, 네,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딜이 좋아졌잖아, 지금.
네, 네, 많이 배웠습니다.
그죠? 어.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천육백 찍어서 한번 자랑해 주세요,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다 힘들었다. 힘들었어. 아, 씨, 에너지 다 썼어. 아, 힘들어. <laughs> 씨, 개 힘들어. 자, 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아마 저기 전사님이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 저는 뭐 제가 전사를 뭐 아나, 저 몰라요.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혹시 뭐 저기 다음번에 뭐 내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근데 컴퓨터 사양이 좀 좋아야 돼요. 이렇게 하려면은. 그래서 그런 분들 있으면 저한테 귀 주세요. 요 영상은 뒷부분은 조금 제가 좀 편집해가지고, 예, 좀 유튜브에 좀 따로 올릴게요. 뒷부분만 해가지고. 고생하셨고 다들 내일 상자에서 무별 촉수 뜨시길 <laughs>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제가 좋은 소식은 제가 내일, 아, 집 산 거 중도금을 넣고 인테리어 회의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다음 달 되면은 글룸스터 데이를 만들어서 저희 집에 와서, 예, 직접 <laughs> 합숙 투기장, 아, 방송을 언젠가 보게 될 겁니다. 다음, 다음 달부터 합숙 투기장. 예, 내일 저기 집 인테리어, 예, 회의해야 되거든요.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국그릇님한테 호스팅하고 넘길게요. 다들 감사합니다. 다들 쉬세요.
코리아 죽여.
호스트가 홀로.